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저희 둘의 시작됩니다.
와.
뿅.
마지막 세트, 마지막 세트. 오케이. Go, go, go. 오, 좋아, 좋아, 좋아. 올라와, 올라와. 좋아, 좋아, 밀어, 밀어, 밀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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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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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더, 당겨. 끝난 것 같은데. 안 돼, 세 개만 더. 하나. 오케이, 가자, 가자, 둘. 좋아, 좋아, 좋아. 마지막 라스트. 아, 오.
야, 끝났다, 끝났어.
잘 먹는데 오늘. 오늘 느낌이 좋아 오늘.
가자.
가자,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별빛이 내린다.
팬친한 스텔라 쌤이에요.
진짜 열심히 하신다.
아마 시합도 나가고 장난 아니에요 진짜.
시합도 나가요?
아주 쌤한테 배우면은 벤치프레스 막 엄청 늘어요.
200kg까지 들 수 있는 거 아니야?
3대 300 친다는 소문이 있어요.
오, 아, 소개 좀 시켜줘.
여잔데. 아, 가볼까요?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스텔라 쌤. 오늘 장난 아닌데?
안녕.
안녕하세요. 어떻게 저희 소개 좀 시켜드리려고 데려왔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좀 나누세요.
운동 진짜 잘하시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 뭐 하셨어요, 운동?
저요? 가슴 만져보실래요? <laughs>
어.
삼두 운동 하시는 거예요?
네, 한번 해보실래요?
삼두 운동.
같이 좀 봐드릴게요.
저도 한번 해볼까요? 이거 잡고 저 이거 운동 배웠거든요.
아, 그래요? 화이팅!
엉덩이 빼고. 상당히 멋있었어요. 일 끝나고 운동을 매일같이 갔는데 되게 열심히 운동을 하시더라고요. 뭐 줄 같은 거 타는 거 있거든요. <laughs> 줄 타기를 엄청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몸매도 되게 좋으시고.
느낌은 없었어요. 아무 느낌 없었고 <laughs> 엄청 검소해 보였죠. 운동화를 그렇게까지 아껴 신는 약간 남자다운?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 매일매일 나와서 운동하는 <laughs> 모습이 아, 열심히 살아가는구나.
선생님 진짜 잘하시는데요?
복근 운동.
한번 해보실래요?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복근 운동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 혹시
하신 거 있으세요?
영화 좋아하세요?
영화요? 아, 좋아하죠.
그럼 다음 주에 저랑 영화 보러 가실래요?
이렇게 우리의 인연은
헬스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먼저 영화를 보러 가자고 했죠.
보헤미안 랩소디란 영화를 보게 되었어요.
영화 끝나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집에 데려다 줬죠.
근데 갑자기 만나자고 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저희의 만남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작되었습니다.
대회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물심양면으로 엄청 <laughs> 열심히 도와주더라고요. 많이 힘들었을 텐데 일 끝나고 도와주고 막 이런 게 거기에서 너무 많이 아, 괜찮은 사람이구나.
서로 잘 웃고 서로 통하는 것도 많고 성격이 비슷하다라고 할까? 일이 끝나고 나면 많이 지치고 힘든데 운동을 가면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힘든데도 같이 운동을 하고 에너지가 넘치게 되고 힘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랑 평생 함께하면 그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겠구나. 그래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더 큰 남편이 돼서 큰 울타리 안에서 아내가 편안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큰 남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웃게 해주는 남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하는 일 운동이기 때문에 제가 알려줄 수 있는 운동도 많이 알려주고 건강도 같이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남편이 하는 일을 함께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그런 아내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저희의 결혼을 축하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호가 결혼 축하해. 그리고 행복하게 살아. 예쁘게 살아. 예쁘게 살아.
사랑하는 진옥 누나, 결혼 매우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남편 되시는 분 복 받으신 겁니다. <laughs> 앞으로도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파이팅! 축하해요.
진호가 결혼 축하해. 멀리 있어서 못 가서 정말 미안하고 정말 아쉽다. 건강하게 잘 살고 행복하고 축복된 가정 꾸리고 아들 딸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아. 화이팅!
오빠 축하해.
행복하게 사세요.
언니랑 오빠 사랑해요.
진호가 결혼 정말로 축하한다. 운동하는 열정으로 열심히 결혼 생활하면 모두 행복한 가족 구성이 될 거야. 아들, 딸 많이 낳고 행복하게 잘 살기 바래. 축하해.
Hello，欧尼，祝你今天和欧巴的新婚快乐，然后希望你们，接下来的人生都可以一起非常幸福的一起走下去，然后希望你们很快会有一个可爱的小 baby。
이사님!
이사님 결혼 축하드려요!
이사님 결혼 축하드립니다.